뭐 이거 인터뷰 한번 해야지. 자, 예, 이거 딴 거 아니고 뭐 이상한 거 안 물어볼게.
아, 인터뷰요? 아이고.
정치 이런 거 안 물어보고 정치 현안은 내가 안 할 거예요. 어차피 말하지 않아도 우리는 아니까. 자, 딴 게 아니라 이 올드 카를 비싸게 사는 이유.
예.
이거를 이 돈이면 차라리 뭐 진짜 그냥 솔직히 이 정도면 솔직히 이 돈이면 차라리 뭐 진짜 EQ900 중고 사도 되고 아니면 뭐 제네시스 사도 되는데 이걸 왜 이걸 굳이 타고 다니까 이거를 고생해가면서 얘기 좀 해주세요.
어, 그렇죠.
이걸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이걸 왜 타냐 다 물어보잖아요. 저런 차 왜 탈까 왜 탈까 막 다 그러니까.
그러게요.
예.
그냥 성, 취향?
취향?
취향. 예, 취향.
독특한 취향.
아, 취향, 그쵸. 취향.
취향.
우리 사장님도 머리가 길렀잖아요.
네.
왜 길렀어요?
나요?
네.
아, 머리 깎으면 두상이 족같이 나오니까.
음, 어, 그래요?
취향은 아니야. 난 취향이 아니라 머리를 깎으면 사람이 되게 초등학생처럼 보이고 손님이 나한테 반말을 해요.
어, 어,
기분 족같지. 예. 근데 이거 손님이 하는 거는 뭐냐면은, 예.
그냥 취향일 것 같아요.
취향이요?
네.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중고차 절대 안 사는 사람이 있어요.
그쵸. 이거 말고 어린 차, 그쵸.
저는, 예, 예.
얼마 안 타도 그냥 무조건 안 사는 사람이 있는데, 예, 예, 찝찝하다고.
남이 탔다고 절대 안 사는 거 있고, 저는 또 새 차는, 사자마자 감가상각되는데 새 차는 안 사요. 잘.
예, 그쵸.
한 번도 새 차는 안 사요.
아, 근데 이거는, 이거 완전히 이거 진짜 나보다 형인데 이 차를 왜 샀냐고요. 그러니까 취향이요, 그냥.
취향이죠. 취향이라서 이런 차가 이뻐 보이고 불편해도
이대로 이 시대로 돌아갈 수가 없으니까.
그거까지 생각 안 해봤네요. 그냥 돋보 요거 탄다고 돋보일까요?
돋보이려고? 돋보이죠. 다 쳐다보죠.
아, 그래요?
다 쳐다보잖아요.
제가 그럴까요?
다 쳐다보잖아요.
쳐다보라고 타는 건 아닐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. 지금 쳐다보라고 지금 길거리에서 이 생쇼를 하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.
아니, 그냥 세워놨을 때는 쳐다볼 거야, 사람들이.
쳐다본다고 해서
내가 이 차 모양을 어디서 내가 봤는데, 이거를.
이 차 동네 많이 있다니까요.
이거 뭐지? 아니, 이거 이 차를 내가 어디서 봤냐면은, 그 무슨, 뭐 핸드폰 배경사진 뭐 이런 거.
한 30대 있다고 하더라고요. 무슨 그러네요. 이 차 동네 한 30, 40대 돌아다닌다고.
아, 인터뷰 되게 성의 없어요. 아,
예? 아유, 저 그걸.
노잼이에요.
<laughs>
에이,
저 유튜브 많이 하세요?
노잼이었어. 네.
오.
이것저것 아무거나 막 찍어보는데 떡상하는 게 몇 개씩 있지.
이름이 뭐예요, 거기서? 뭐라고 하죠?
내비의 연금술사.
내비?
내비게이션, 예.
아, 내비게이션.
연금술, 예, 연금술. 예, 노잼이다. 예. 막 좀 그냥 막 말도 안 되는 소리라도 막 해주실 줄 알았는데 막 이거 타면은 막 하늘을 날고 싶은 막 생각이 들고 막 갑자기 막 월남전쟁 생각이 나고 막 그래요 이럴 줄 알았는데 나는 이거 보면 옛날에 막 야인시대 막 생각나요 막 이러죠.
<laughs> 제가 아, 그러면 사전에 아, 그 연도에 하면
김두한이 그리워요, 시라소니 그리워요, 박정희가 그리워요 이럴 줄 알았는데 아 그냥 튀어 보이려고.
<laughs> 그러면 사전에 저기를
아니요, 사전에 난 조율 안 해요. 왜냐, 조율을 해도 조율을 안 해도 가짜라고 하니까 조율을 아예 안 해요.
음.
그냥 짜고 한다고 또 개지랄병들 하니까 사람들이. 예. 아, 이 차 좀 찍어서 영상 좀 떡상 하겠습니다. 괜찮죠?
어, 예. 많이 써서
좋아요. 예. 이뻐. 손님이 팔이 짧았으면 못할 뻔했네.
아니 구멍이 이거 하고 이거 이제
구멍을 잘 못 찾으시는구나. 실내 인테리어 280S. 아, 앙증스러운 백밀러. 룸미러는 뭐 그럭저럭 하고. 짠. 어? 윈도우. 아씨. 통짜 에어컨. 에어컨, 통짜 에어컨. 이야. 통짜 에어컨. 어. 야, 씨. 어? 죽이지 않냐? 탱크, 어? 탱크, temp, 오일. 어? 뭐 온도계 뭐 이런 거 있나 보네. 짠. 쟤는 도어 캐치가 왜 막혀 있지? 어? 아, 재떨이구나. <laughs> 재떨이, 재떨이. 야, 이 부분이 되게 핵심이다. 응? 이 부분이 되게 핵심이네, 이 부분이. 난 이 부분, 이런 부분은 참 넘어갈 수가 없지. 여기서 딱 낑겨져서 이게 암수가 이렇게, 어? 모든 건 다 음양의 조화니까. 음양의 조화가 또 여기서 또 이루어지네. 척덕 하고 그리고 재떨이를 열어줘서 재떨이 켜고, 응, 재떨이. 아, 옛날에 그랜저에서 보아오던, 뭐 로얄 살롱에서 보아오던 그거. 아, 아, 씨. 야, 이건 얘는 우드야, 또 우드. 나무야, 나무. 이야, 나무로 만들었어. 와, 나무로 만들었어. 이야, 쩌네. 응? 나무로 만들었네. 나 마데카솔 발라주고 싶다. 상처야. 새살아 돋아라 돋아라. 마데카솔. 목베개는 이렇게 생겼네. 마치 뭐 또 대체한 것처럼. 아, 벨트는 원래 이렇게 색깔이 좀 이게
원래 이정식인데 한정식으로 바꿨어요.
촌스럽습니까? 원래 이렇게 나와요?
아니, 예, 그런 것 같아요.
아, 본드 칠해주고 싶어. 이쁜데요? 아, 너무 좋다. 이게 또 문 열면 안에가 또 이렇게 나무가 딱 드러나잖아요. 우드가.
예.
그렇죠? 이게 진짜 나무야.
그런
야, 이런 거 보면 진짜 이런 거 하나하나가 진짜 좀 소원이 있다면 이런 나무를 좀 걷어내고 저걸 똑같이 파서 목수한테 맡겨가지고.
미국에는 그렇게 restore 하더라고요.
예. 아, 진짜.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저 룸미러 바꿔치기 뭐 이런 거, 오디오 바꿔치기 이런 거 바꿔치기 외에는 못 하겠는데. Restore. 아.
전기계통 다 하시잖아요.
네. 나와단 거는 뭐다? 배터리. 배터리 빼고는 다 순정이네. 배터리 빼고는. 배터리만. 저 목베개도 저것도 순정인가요, 저것도?
아니, 이거 뭐 원래 없는 거예요.
아. 짝 맞죠. 시트도 순정이에요?
네, 시트는 순정이에요.
야, 씨. 집에서 그냥 쓰는 쇼파, 이 쇼파 느낌 그대로.
자, 벨트 고리는 새로 만든 거죠, 저거는요?
네, 벨트는 그냥 저기 그냥 요즘 거예요, 요즘 거.
아. 아니, 어색하지 않아서 물어보는 거예요.
색깔을 맞춘다고 했는데 모르겠네.
예. 약간 좀 약간 누런색이었으면 어땠을까?
네, 이 색이 없어가지고 나는.
누런색이었으면 약간. 아. 이 마치 주황색은 마치 그냥 저는 무슨 저기, 응? 산악용 같이. 근데 저 벨트 저게, 저 색깔만 저 모양이지, 모양 나머지 부분은 순정 같아요, 순정. 좋은데요? 르망만 봐도 와, 르망이다 그러는데. 아, 네, 나 르망 이름쇼.
아, 르망.
난 그 너무 좋아. 르망 이름쇼. 그렇죠?
네.
스쿠프 터보하고. 눈에 쏙 들어오네, 요 부분이. 요 부분이 쏙 들어오네. 음향이 좋아. 어? 암수가 이렇게 딱 이렇게, 어? 수커덩. 응. 뚝찍. 쓱뿡. 응? 여기도 이렇게. 와, 예술이지 않냐? 와. 여기서 이렇게, 여기서 쓱, 뿡. 아, 좋네. 키도 이렇게 좋아요. 그만 찍어야지. 달겠다.